아, 오늘 컨텐츠는 거지단 1기 양성. 제 방송 항상 보이는 그 델파인, 아융포, 농마담 있죠? 저랑 2년 넘게 같이 게임하는 동생들. 그 친구들 이제 드메템 직작해주고 어느 정도 원킬컷 나게 장비 맞춰줄 겁니다. 그래서 그 친구들 맞춰준 다음에 하루에 인당 수급량을 정해서 조각을 매일매일 수급을 할 거예요. 뭐지? 예, 일수 찍듯이. 그래가지고 그렇게 수급을 하고 중간에 일을 똑바로 안 하거나 농땡이 피거나 거짓말 탐지 이런 거로 다 테스트 해볼 겁니다. 그리고 하루에 할당량 못 채우면 그 다음날 2배. 그래서 오늘은 거지단 1기 양성을 할 거고요. 버닝 서버에서 이제 스카니아 이전 되는 날, 그때 동생들이 또 넘어옵니다. 그때 2기를 창설을 다시 할 거예요. <laughs> 그래서 거지단 만들어서 조각을 진짜로 몇만 개 싼 걸 내가 보여줄게. 네, 그래서 현실판 거지들 양성해가지고 그렇게 좀 놀게요. 스킬 강화하다 보니까 모자라. 그리고 전섭 1등분이 스킬 다 만렙이라며. 열심히 또 따라가려면 이것도 준비해놔야지, 맞잖아. 아, 제가 뭐 거지단 길드를 만들어서 나갈 건 아니고, 혹시나 거지 길드 닉네임 뭐 거지단, 뭐 왕초, 뭐 앵벌단, 앵벌이 뭐 이런 거 길드 닉네임 있으면 연락 주세요. 그거 사가지고 그 동생들 다 걷다 가입시킬 거예요. 자, 그러면 일단은 현재 상태를 좀 확인해 볼게요. 컨텐츠 시작합시다. 여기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이 농마담이라는 친구는 현재 메이플에 한 500만원 이상 이제 현질을 했습니다. 근데 그 중에 이제 100억 사기 당한 놈. 그래서 100억을 경찰서 가서 고소장까지 접수를 했는데 경찰관 담당자분이 그 친구가 이미 많이 헤쳐먹어서 징역까지 갔다고 내다. 뭐 어떻게 할 도리가 없다. 이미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어서 100억을 못 돌려받고 그냥 포기한 그런 상태고, 얘는 <laughs> 요 새끼한테 설계를 당해가지고 엠블렘에다가 <laughs> 200만원 직작 큐브로 돌린 새끼. 그렇다고 그 옵션이 좋지도 않아요. 그 한 300만원 현질한 거였으면 대충대충 껴도 솔직히 사냥할 수 있는데, 요 새끼 설계로 해가지고 200만원치 엠블렘에만 갖다 쓰고 <laughs> 하루하루 디코에서 매일같이 서로 욕하고 싸웁니다. 아, 이 카톡으로 제보가 왔네요. 여기 아용포가 왜 300만원을 썼냐? 이 서로 카톡을 합니다. 왜 시은년아? 비응시인? 용포야 그게 뜨겠냐? <laughs> 그거나 써라. 족밥 새끼. 보조무기 레전드 띄우고 게임 껐쥬? <laughs> 이러면서 지 띄운 거 하면서 이렇게 긁어요. 얘네는 게임을 한두 개 같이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서로 존나 긁는 거야 그냥. 어? 무슨 느낌인지 알았지? <laughs> 예, 그러다가 지금 메이플 하도 열심히 해서 진짜 구라안치고 <laughs> 기웅인가? 그 폐 그거 있잖아. 걸려가지고 병원에 누워있어. 웃을 일이 아닌데 이번 주까지 병원에 입원하고 다음 주에 퇴원합니다. 얘 담배도 안 펴. 술도 안 해. 게임만 해. 운동해. 내일 수술날이야. 담배도 하나도 안 펴. 전자담배 피는 것도 아니야. 근데 기용이 가가지고 수술해야 돼. 메이플 한 24시간 하더니 다음날에 애가 안 보이지. 이 새끼 어디 갔냐니까 병원에서 <laughs> 씨발 이러고 사진 찍어서 보내더라고. 아, 존나 웃겨가지고. <laughs> 지금 숨만 쉬어도 아프대요. 예. 자, 그 다음에 얘는 그 현실판 그냥 인간극장 나올 정도의 삶의 노예예요. 지금 여자친구 되는 친구랑 제가 알기로 동거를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냥 노예입니다. 집 안에서도 노예고 여자친구 한마디면 그 찍소리도 못해요. 네, 찍소리도 못하고 그냥 디코조차 못해요. <laughs> 그냥 남자의 제일 보여줄 수 있는 추함. 예, 존나 가오 떨어지는. 새벽에 롤하거나 디코하다가 갑자기 조용해져요. 그리고 내가 심지어 디코를 혼나는 것도 많이 들었어. 절대 이 새끼처럼 살지 마세요. 예, 진짜 하남자입니다. 진짜로 불쌍해 죽겠어요. 네, 제가 얘기해주거든요. 야, 결혼하기 전에 어느 정도는 남자의 이런 좀 위치나 이런 걸 좀 잡아놓고 딱딱딱딱 이렇게 돼야 된다. 그딴 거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애들이 결혼하면 어떻게 되냐? 이런 애처럼 되는 거예요. <laughs> 농마담은 집에서 이제 재수씨가 일 끝나고 오기 전까지 빨래, 설거지, 청소를 다 해놓고 와이프 퇴근 시간 딱 되면 전화해서 <laughs> 오늘 밥은 뭐 드실래요? <laughs> 진짜 이런 새끼예요. <laughs> 진짜 이럽니다. 이거 구라 아니에요. 이거 지금 같이 게임하는 동생들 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애가 결국에 결혼을 하면 이렇게 된다. 지들의 미래 모습을 투영해서 지금 보고 있는 거야. 그 얘도 생각해보면 정상인 새끼가 없어. 얘는 조금 불쌍한데, 얘는 이제 여자친구와 사귄 지 제가 알기로 2년인가 3년인가 된 걸로 알아요. 그래서 여자친구가 이제 서울에 살고, 이제 이 친구는 저기 어디지? 대구인가? 대전인가? 예, 굉장히 좀 장거리 연애입니다. 3년 넘는 시간 동안 단 한 번도 여자친구가 이 친구를 보러 지방을 내려온 적이 없어요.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리고 심지어 중간에 유럽으로 여자친구가 유학을 한번 갔습니다. 예, <laughs> 유럽을 유학을 가가지고 우리는 넌 이제 끝났다. 어? 존나게 놀리면서 넌 끝난 거다. 막 그렇게 놀리면서 있는데 이 여자친구가 한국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들어왔는데도 단 한 번도 얘를 보러 대구인가 그 대전에 내려가질 않아요. 서울에서. 항상 얘가 올라갑니다. 예. 그래서 도대체 왜 만나는지 모르겠어요. 정말로 셋 다 여자한테 목매어가지고 진짜 인생을 절대 이렇게 살지 마세요. 예. 남자는 어느 정도 여자를 좀 이렇게 휘어잡고 좀 약간 나쁜 남자식으로 20대 때는 그렇게 놀아도 되거든? 이렇게 절대 살지 마. 이렇게 살면은 30대 되면은 피곤해져. 결혼하면 더 피곤하고. 본인이요? 저는 현재 평일에 사무실에만 있고 주말에만 이제 애들 보러 갑니다. 네, 그래서 제가 주말에 그래서 방송을 잘 못해요.
야, 이 개새끼야, 너도 본집에 있을 때 방송 안 할 때 설거지 했잖아. 다 니 새끼 보고 배워서 애새끼들 상태가 다 저런.
야, 나는 업무 분담을 하는 거야. 어?
동해씨 집에서 쫓겨나지 않으셨어요?
아니 잘 들어봐. 나는 니네처럼 달라. 니네랑 <laughs> 다르다고.
안방에서 쫓겨난 지 3년 된 새끼가 뭐라고? 아니랑 동급이야.
아, 잠깐만. 이거 직장 하려면은 큐브를 블랙 큐브 사야 되나요? 직장 하려면? 아, 일단 템부터 사자. 잠깐만. 나랑 똑같은 드메템을 끼나 얘네가? 여기에서 혹시나 드메템 있으면 그냥 사서 껴줘도 되겠네. 메소 획득 20은 아이템이 아니니까 의미가 없고. 야, 이거 이러면 씨발 이거 3억 차인데 그냥 아이템 드롭률 이거 그냥 사주는 게 나은 거 아니야? 이거 직장 안 해도 되는 거지 그러면. 자, 일단 이거 all stat에 9 이거 하나 사고, 일단 마이링은 이렇게 해주자. 자, 이거 하나랑 요거 있네요. 아이템 20, int 9, all stat 6. 자, 마이링 2개 끝났고, 마이링 2개 끝. 얘는 직업이 라라고, 얘는 직업이 뭐였지? 라라면은 법사 걸로 해야 되나? 하프 이어링? 자, 하프 이어링 봅시다. 어? 이거는 싸네? 이거 왜 이렇게 싸? 이거는 두 줄짜리 없나? 이거는 직자 가는 게 손해겠다, 그지? 그냥 두 줄짜리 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45억, 44억. 아, 여기 있네요. 40억 정도네, 두 줄짜리. 매획은 필요가 없어요? 자, 그러면 아이템 획득 증가. 어? 존나 비싼데? 이거 맞아? 이거를 해줘야 돼? 아니, 거지단한테 이건 너무 과부네. 뭔 소리 하고 있어.
주인님 노예도 무략 살 돈은 있어야 하지 않겠어?
야, 그냥 dropper 한 줄에 메소 한 줄 이렇게 가자. 얘네도 먹고는 살아야 되잖아. 이렇게 하면 되겠지? 요거 35억짜리? 직자 갈까? 3억짜리 사가지고? 아, 그럼 요거 두 개 살게요. 아이템 한 줄, 메소 한 줄 있는 걸로. 드메로 갈게, 드메로. 자, 됐고요. 귀걸이 끝. 그 다음에 펜던트. 이거 베어스 그릴인가? 이거는 어떻게 해야 돼? 레전드 자체도 27억이네. 드랍 한 줄? 오케이. 여기 하나 있고 30억짜리. 이거 하나 사고, 여기 또 하나 있다. 요거 하나 또 사고. 자, 그러면 펜던트 끝났고, 눈장식 미카엘라. 야, 뭐 이렇게 다 파냐? 직자갈 꼬라지가 없네 이거. 요것도 dropper만 맞춰주면 될까? 아, 매획이랑 같이 있는 걸로? 오케이. 얘는 두 줄 드메로. 아, 이걸로 사줘야 돼? 이거 존나 비싼데? 아니 잠깐만, 얘네가 메소가 왜 필요한 거야? 아니 그냥 조각만 캐가지고 수급하면 되지. 메소가 필요한 게임인가? 거지단이? 야, 그냥 저거 니네 dropper만 껴. 자, 아이템 드랍률. 아용포가 int잖아. 요거 하나 사주고. 야, 이거 힘 9에 all stat 6 괜찮은데? 요거 사주고. 얼장이 뭐야? 마이스터 심볼? 자, 심볼 25억. 아, 이거 사면 되겠네. 용포. 이거 하나 사고. 해적이 요거죠? 레드 파이어. 자, 그러면 반지는 하나 이벤트링 끼면 된다 했고, 지금 마이링 샀잖아요? 그럼 나머지 반지 2개. 이모탈링? 야, 이건 씨발 이렇게 비싸. int랑 힘으로 사주려고 그러는데. 자, 요거 int 용포 거, 뭐 힘 델파 거.
자, 일단 이렇게 샀거든요. 마이링 2개, 하프 이어링, 베어스, 안경, 심볼, 이모탈링. 반지가 하나 비는데? 요거 힘 99, 힘 85. 이거 좋네요. 일단 이거 델파 거 하나 사주고. 야, 이거 all stat 있는 거 이걸로 그나마 해줘야겠다. 없다. 자, 됐다. 니네 일단 이거 받아가. 받아가고 내가 애들 거 들어가서 할게요. 방어건 들어가서 해야 되니까.